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사랑의 새 계명이죠. 우리 그리스도교는 사랑의 종교고 또 사랑을 또 빛으로 표현할 수 있는 빛의 종교입니다. 또 사랑과 그 빛은 또 열매를 맺는 것이 용서입니다. 용서의 종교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랑과 빛과 용서는 다 동의어입니다. 따로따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다 관련이 있죠. 그런데 오늘 제일 독서에서는 사도들이 이러한 하느님의 사랑을 온 교회에 전파하고 선교하죠. 그 선교도 역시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구약에서는 음, 하느님은 사랑이시라는 표현을 바로 십계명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사랑의 계명입니다. 그 십계명을 예수님께서는 완성하셨는데 사랑의 계명 십계명을 사랑의 새 계명으로 완성하십니다. 새만 하나 더 들어갔어요. 새라는 말. 사랑의 계명 십계명을 사랑의 새 계명으로 완성하셨는데 사랑의 계명 십계명은 육적인 사랑이라고 한다면 사랑의 새 계명은 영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는 똑같은 사랑의 방향에서 나옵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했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 한국말로 표현한다면 내리사랑입니다. 성경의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나라 말로 참 정리가 잘 돼요. 내리사랑이에요. 내리사랑. 내리사랑은 뭐예요? 안 받고, 안 받고 주는 거예요. 안 받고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받는 걸 너무 좋아하긴 하죠. 그죠? Give and take 참 좋긴 한데 결국은 그 내리사랑은 뭐예요? 십자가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번 십자가잖아요. 천주교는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똑같은 말이지만 실제로 그 삶을 살기에는 내 안에 인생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았기 때문에 그걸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게 아니라 기회가 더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 어느 어, 건축가가 어, 천국에 갔대요. 천국에 갔는데 음, 천국에는 어떤 기준이 있어요. 어, 천국에는 내가 살 집을 지어야 되는데 그 재료들이 다 이 지상에서 재료들을 천국으로 날라줘야만 천국에 집을 짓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축가는 너무너무 자기 집이 천국에서는 정말 좋을 걸로 예상을 하고 딱 가봤더니 자기 집이 없는 거예요. 화려한 집은 누가 다 들어갔고 초가집, 뭐 초가집도 나쁜 건 아닌데, 예, 아주 막 그 다 쓰러져가는 집이 자기 집이라고 안내를 받더래요. 그래도 천국은 천국이니까 얼마나 좋아. 난 천국에 끄트머리 자리도 있으면 좋겠네. 그래서 이제 억울하니까 얘기를 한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내가 얼마나 세상에서 많이 집을 지었는데 내 집이 이 모양이냐 했더니 천국의 집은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날라다 준 재료만 가지고 짓습니다. 그 재료가 사랑입니다. 사랑이라는 재료를 엄청 많이 올려보내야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올려보내야만 집을 짓는다. 살 수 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랑의 세계명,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 그냥 주는 사랑이에요. 근데 참 그냥 주지 못하는 게 우리 현실이잖아요. 그죠? 그 이유는 여러분들 각자 다 달라요. 다 다르죠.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내리사랑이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으면 나한테 줘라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서로 사랑하여라. 음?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어, 자녀 키울 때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나중에 자녀들이 또 부모님 생각하잖아요. 그죠? 예. 힘들 때 좀 잘 하면 좋겠지만 할 수도 하기도 하지요. 근데 오늘 복음에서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바로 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요, 아, 천주교 신자구나. 근데 반대가 되면은 참 힘들죠. 싸우는 거 보니까 천주교 신자야. <laughs> 어, 현실은 이런 부분들이 녹록지 않게 드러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거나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징표다 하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하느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는 제이 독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해요. 하느님 친히 그들의 하느님으로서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 다시는 죽음이 없고 다시는 슬픔도 울부짖음도 괴로움도 없을 것이다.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든다. 이 사랑의 계명, 구약은 십 계명이죠. 십 계명은 열 가지인데 이 열 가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는 뭐예요? 세 가지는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죠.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하느님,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라가 첫 번째고, 함부로 부르지 마라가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주위를 거룩히 지내라. 어, 타이밍이 오늘 우리 예비자분들 교리가 이 부분이었거든요. <laughs> 어, 다음 주에 유튜브 올라오면 보시고 생략, 이 부분은 생략하고 사람에 대한 사랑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하느님에 대한 사랑 세 가지를 제외하고 일곱 가지인데, 일곱 가지인데 사계명은 부모를 효도하라는 거죠. 그죠? 부모를 효도하라는 거. 그 다음에 오 계명은 사람을 죽이지 마라. 이 오 계명은 우리가 너무 잘 지켜. 그죠? 어, 여러분 죽여본 적 없잖아. 물론 마음으로는 그럴 수 있겠지만 실제로, 그렇죠? 이거는 진짜 십 계명은 진짜 죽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 오 계명까지 괜찮아. 근데 여기서 육 계명과 구 계명, 그죠? 같은 게예요. 간음하지 말라, 남의 탐내지 말라. 그 다음에 칠 계명과 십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두 개. 그리고 팔 계명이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현대적으로 보면은, 그렇죠? 계산 똑바로 해라. 어, 남의 물건 가져오는 것도 그렇지만 계산 착오해가지고 남의 손해를 끼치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간음하지 말라, 남의 탐내지 말라. 이거는 말 함부로 하지 말라는 똑같아요. 요즘엔 성추행, 성폭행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이러면 특별히 저는 이 십 계명은 육 계명부터는 하지 말래. 죽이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구약의 사랑의 계명은 내가 가까운 사람한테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이 싫은 거 하지 마. 안 하는 게 사랑하는 거예요. 뭘 자꾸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주고 싶은 거 당연히 줘야 될 수 있지만 물어보고 줘야 되고, 일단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싫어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성경에서의 이웃사랑의 핵심이에요. 자기 식대로 막 해보려고 하는 거를 참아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저는 오늘 이 팔 계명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이 부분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거 말이잖아요, 말. 사람은요, 모든 인, 세상 존재 중에 사람만이 말을 합니다.
물론 말이 좀 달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의 세 계명은 근본적인 영적인 그 새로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 부분은 굉장히 큰 가치예요. 깊은 가치고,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나는 괜찮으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굉장히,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In detail에서 우리는 더 적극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이것을 불교에, 불교도 오 계명도 있고 십 계명도 있거든요. 불교의 오 계명도요, 십 계명하고 똑같아요. 다섯 개가 뭐예요? 불살생, 죽이지 마라. 불싸움, 간음하지 마라. 불투도, 도둑질하지 마라. 불망어, 거짓말하지 마라. 그 다음에 우리는 없어. 십 계명이 없는 게 하나가 불교에서는 불사음, 술 먹고 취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마라. 예수님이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음식도 많이 먹으시고, 천주교 신자들이 이걸 잘 지키면은 고혈압, 당뇨 막, 막 나올 것 같아. 근데 이 부분에서 저는 이 불교 오 계명에서도 불망어, 말에 대한 거. 근데 이 불교는요, 불교가 천주교보다 훨씬 오래됐거든요. 부처님이 기원전 오 세기뿐이에요. 유교 공자도 기원전 오 세기뿐이에요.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이죠. 예수님은 이천 년 전이고, 또 성경과 볼 때에 불교에서는 이 불망어, 말에 대해서 함부로 하는 것을 또 선십계라고 그래가지고 십 계명 중에, 불교도 십 계명이 있거든요. 십 계명 중에 네 가지가 말에 대한 거예요. 말. 말 좀, 좀 잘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시아 문화권, 특히 한국 문화권에서는요, 우리가 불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네 가지 언어에 대한 선십계의 불교의 가르침은 첫 번째, 어떤 말을 하냐면은 우리가 하는 데 있어서 정어, 정어. 정어는 바르게 말을 하라. 정어. 바르게 말을 해라. 두 번째는 진어. 진심으로 진리를 참다운 말을 해라. 참다운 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애어. 사랑이 담긴 말을 해라. 좀 디테일하지 않아요? 그죠? 사랑이 담긴 얼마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어. 실천적인 말을 해라. 실천적인. 실천도 못할 거 말만 막 해놓고서 아니면 말고 그런 게 아니죠. 어, 제가 지난주에 정법사에 다녀왔어요. 부처님 오신 날이잖아요. 그래서 부랴부랴 점심 좀 거기서 먹을 요량은 절밥이 맛이잖아. 그죠? 회장님하고 같이 막 끝나자마자 막 부랴부랴 갔더니 아직 식이 좀 남았어요. 한, 한 반 이상 지난 것 같아요. 막 갑자기 가니까 그게 이제 그 스님께서 저를 잘 알으니까 아유, 앞으로 오시라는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인사 말씀도 하래. 인사 말씀. 그래서 제가 갑자기 인사말 하라고 그래서 오전에는 제가 예수님 인사, 예수님께 인사드렸고 오후에는 부처님께 인사하러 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막 웃더라고. 여러분처럼 빵 터졌어요. 그리고 또 갑자기 그 말씀을 하라길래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는 부처님 오신 날 공휴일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저도 그렇고 이 부처님 오신 날에 최소한 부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놀아라. <laughs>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예비자 교리 때 기도에 대한 거였거든요. 기도 특강. 여러분 올라가서 한번 보세요. 기도 특강. 신앙인은 기도하는 사람인데 정말 기도를 하려면 기도를 잘 배울 수, 경험할 수 있는 절에 가서 기도 좀 배우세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했어요. 우리는 예, 불자는 아니지만 그런 영향을 수천 년 동안 받아왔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언어에 대한 부분들을 진정한 사랑으로 어, 살아가는 이 공동체가 정말 축복받은 공동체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공동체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하느님이 나를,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하느님이나 우리나 나한테는 괜찮으니까 하느님도 우리 사랑이 필요 없어요. 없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 사랑이 필요는 없지만 필요 이상의 존중, 존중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도록 부르셨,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랑은요, 세상에서 나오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 흔한 세상 사랑 어떻습니까? 개인주의 사랑, 그죠? 또 뭐가 있어요? 과시하는 사랑, 또 빵빠레 던져가지고 막 허황되게 하는 사랑, 또 어떨 때는 뭐 기뻐 뛰는 사랑이 있어요. 기뻐 뛰는 건 나쁜 건 아니지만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는 기뻐 뛰라고 한 거 아니에요. 기뻐 뛰면은 좋은 줄 알고 한 거지만 나쁜 건 아니지만 예수님의 핵심의 사랑은 아니란 말이에요. 환호하는 사랑도 아니에요. 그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일 년에 한 번씩 서품식 있잖아요. 서품식 있으면은 주교님이 서품한 다음에 새 신부님을 어느 본당 보좌로 발령을 해요. 예를 들어서 홍길동 신부, 뭐 시드니 한인성당 보좌 신부 그러면 그, 그 우리 교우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박수로 와 해요. 하지 말라고 제발. 연예인 하는 그런 거 아니야. 이해는 해요. 이해는 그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예수님의 사랑과 환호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환호받은 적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서 저는 이, 이런 사랑, 이런 사랑을 뛰어넘는, 그래서 어렵긴 해요. 왜 요즘 세상은 너무나 성탄이나 부활도 이게 홀리데이 해가지고 너무 상업성이 깊어가지고 본질을 흐려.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날인데, 예수님이 정말 구유에서 이렇게 태어나신 날인데 환호의 사랑만 너무 가득해.
그 진실의 의미가 뭔지. 바로 예수님의 이 사랑의 세 계명과 이 세 계명은 뭐냐? 겸손의 사랑이고요, 비움의 사랑이고, 무저항의 사랑이고, 자기를 온전히 드러내는 사랑이에요. 제가 미사 하기 전에 우리 복사들, 우리 유스티노한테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예요. 어, 나보다 한 세 배는 큰 것 같아. 그래가지고 유스티노 커가지고 힘든 건 뭐야? 그러니까 자꾸 부딪힌다네. 자꾸 부딪혀. 나는 부딪혀봤으면 좋겠어. 또, 또 좋은 건 뭐야? 높아 있는 것도, 높이 있는 것도 갖는다 그래. 이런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는 사랑의 세 계명은 뭐냐? 목소리를 낮추는 거예요. 내가 좀 여러분 죄송해요. 목소리 큰 사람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목소리를 크게 해가지고 하는 거. 과연 예수님이 자기의 사랑일까? 목소리를 낮출 때 겸손하게 행동하는 사랑. 어떻게 보면 아시아의 예수님 같은 말씀을 하고요. 동양 사람의 예수님이다. 또 나의 한계를 알아차리는 사랑이다. 그리고 나의 재능을 기부하는 거죠. 우리 성당은 큰 본당이지만 모두가 봉사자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사랑의 세 계명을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느님이 사랑하셨듯이 나도 사랑한다는 거죠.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늘 행복했습니까? 오늘 얼마나 행복하냐는 오늘 얼마나 사랑하느냐에 달려있다는 말씀을 주님께서는 드리고 있습니다.